근데 지금 한국 열수는 몇 명인데?
한국 젤로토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의도에 있는 더현대에 있는 플레이 인 더 박스에 저희가 와봤는데요.
네.
여기서 저희 둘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빌려주셨어요.
어디지?
직원분이고요.
예.
네, 직원분. 여기는 이제 굿즈인가, 이게? 그냥 상품 이쁜 거 판매한.
브랜디 상품입니다.
아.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쁘다. 여기서 ASMR 찍을 수 있대.
네, 저희가 이렇게 ASMR 부스가 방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촬영을 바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어머. 아, 오, 뭐야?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나도 안 해봤어.
사람들이 해달라고 했었었는데. 여기 되게 미로 같아. 어머, 어머, 핑크야,
오, 보시면
그냥 들어가면 되나요?
핑크야.
네네. 오,
야! 아, 다이빙 금지라고 써있다. 엄청 넓어. 근데 만약에 여기 문 닫았는데 이렇게 숨겨져 있으면 어떡해요?
네, 네. 저희가 마감 전에 청소를 다 하거든요. <laughs> 저희가 마감 전에 한번 다 싹 분실물까지 정리를 해서 그럴 일은 없습니다.
어, 약간 거기 있어. 어. 어른들 놀이터네요.
맞아요. 여기 청소년 이제 어린 친구들과 성인분들도 다 입장 가능하세요.
아, 아. 사진 찍기도 좋겠다.
맞아요. 이렇게 저희 조명까지 세팅되어 있어서
사진 찍어야겠다. 아, 이거 봐. 가로로 하자, 가로로.
네 개. 다음 거.
음. 아, 힘들어, 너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완벽하네. 그럼 이제 인사 되는 거지.
어, 재촬영도 되나봐.
음, 하구나.
필터?
어.
<laughs> 쭈구리 뭐야?
쪼그리 안 돼, 쪼그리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원본이 원래 제일 이쁜 법이야. 어? 양?
나갑시다.
참이라고?
참외 아니야? 뭐예요? 이건 참외예요? 오, 클럽이네요.
야광이
클럽이다.
세팅되어 있습니다.
나 클럽 한 번도 못 가봤는데 클럽이다.
아이고, 약간.
완전 어린 친구들처럼 대해줄까요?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물이다.
물은 아니에요.
아.
슬라임 만들면 마법 액체예요.
어.
친구들 이제 저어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열심히 저으면 이제 슬라임이 조금씩 조금씩 뭉칠 거예요.
아, 핑크 핑크. 똑같죠?
음.
배경지도 이게 cool tone, cool tone 필터에 이제 남색 배경지 깐 거고요. 이게 웜 톤 필터에 흰색 배경지 깐 거고 이건 흑백 사진들입니다.
음.
한번 이날 도와드려 볼까요? 네.
아, 혁준이 무슨 사회복지사 <laughs> 일하시는 분 같아.
사회복지사라니. 약간 어떤 것 때문에?
어, 요거, 요거 때문에. 요거.
음, 아, 이것 때문에.
어, 요거 때문에.
안녕하세요. 혁준이에요. 음. 수영 씨, 저 지금 밥 찍고 영상 편집 중입니다. 응.
여기 거울 되게 많잖아. 너 다리 부러졌어.
아, 잘 끊어졌어?
오늘 플레이 인 더 박스에서 이렇게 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요. 제 사진을 혁준이가 찍어주느라고 지쳐 있습니다. 사진 너무 이쁘게 잘 나와 여기. 여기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 나는. 여기랑 핑크풀. 완전 여기를 빌려주셔가지고 저희밖에 없었어가지고 아무튼 오늘 여기서 사진 이쁘게 많이 찍었어요. 이제 저희도 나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